스마트스토어 정산금액 594만 8,624원이 계좌로 입금되었습니다. 나는 올해로 13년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다. 매일 평일 오전 네이버에서 정산 문자가 오는데 이 문자를 받기 전에 나의 업무는 이미 끝나 있다. 새벽 6시에 일어나자마자 주문량을 확인한다. 아이들을 등교시킨 후 직원들에게 업무를 카톡으로 전달한다. 사무실은 한 달에 4번 정도 출근한다. 이렇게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 힘들었지만 포기하겠다고 생각한 적은 없다. 제품을 개발하고 상품화하는 모든 과정이 즐거웠다. 경제적 자립까지 얻었으니 좋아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두 아이의 엄마이자 경력단절 주부였던 내가 일매출 600만 원의 쇼핑몰 사장이 된 노하우를 소개한다. 1. 육아를 하며 인생 2막이 시작되다. 원래 내 직업은 웹디자이너였다. 첫째를 낳았을 때는 시어머니가 도와주셔서 회사에 다닐 수 있었다. 둘째가 생기자 시어머니가 남편과 나를 앉혀놓고 말씀하셨다. 둘째부터는 너희가 키워라. 나도 힘들다. 베이비시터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다른 사람에게 아이들을 맡길 수 있을까? 매일 밤 고민하며 끙끙 앓던 나는 결국 회사를 그만두기로 했다. 어렵게 퇴사를 결정한 만큼 좋은 엄마가 되고 싶었다. 하지만 육아와 살림은 내 마음처럼 되지 않았다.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하며 우울감이 심해졌고 다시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1살, 3살인 아이들을 돌보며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다. 온라인 쇼핑몰이라면 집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보통 쇼핑몰은 도매로 물건을 구매해서 소매로 파는 형태가 기본이지만 나는 디자인을 할 수 있으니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야겠다고 생각했다. 처음 생각한 아이템은 아이들 장난감인 플레이하우스였다. 조립이 가능한 종이 박스로 만들면 가격도 저렴하고 환경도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런데 알아보니 아이들이 사용하는 물건은 인증된 종이를 써야 해서 제작비가 훨씬 비쌌다. 그러면 기존 플레이하우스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졌다. 괜한 짓 하지 말고 애들이나 보자. 아이디어가 무용지물이 되자 자신감이 사라졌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서랍 한 구석에 방치된 초음파 사진이 보였다. 그 순간 번쩍하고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초음파 사진을 보관할 수 있는 앨범을 만들면 어떨까? 주변 엄마들에게 물어보니 엄마들도 초음파 사진을 방치하고 있다고 했다. 나는 초음파 사진 한 장 사이즈의 앨범을 만들기로 했다. 속지는 앨범 제작 공장에 맡겼고 커버는 가격을 낮추기 위해 직접 만들기로 했다.
첫째가 어린이집에 가면 둘째를 업고 재료상이 있는 방산시장으로 갔다. 몇 달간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원하는 커버 재료를 찾았다. 아이들을 재우고 밤마다 디자인 작업을 했다. 구멍을 뚫어 아기 태명을 넣을 수 있게 디자인한 다음 7가지 컬러의 앨범을 완성시켰다. 그제야 제작만 신경 쓰느라 판매 방법을 생각하지 못했다는 게 떠올랐다. 뭐라도 해보자는 심정으로 블로그에 제품 사진을 올렸다. 그러자 댓글로 하나둘 문의가 달리더니 며칠 후 첫 주문이 들어왔다. 그 순간 그동안의 힘듦이 눈 녹듯 사라졌다. 2. 매출이 늘자 부부 위기가 찾아오다. 블로그로 앨범을 판매하는 건 한계가 있었다. 판매 방법을 고민하던 중 네이버에서 쇼핑몰을 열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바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했고 그 후 주문이 폭발적으로 늘었다. 반가움도 잠시, 작업 시간도 그만큼 늘어났다. 잠자는 시간도 줄이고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도 줄이면서 일에 매달렸다. 어쩔 수 없이 집안일은 계속 미뤄두었다. 남편은 항상 어수선한 집안이 불만이었고 나는 도와주지 않는 남편이 불만이었다. 불만은 자주 부부싸움으로 번졌다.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았다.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했다. 그때 떠오른 건 주변의 친한 엄마들이었다. 아르바이트라도 하고 싶어 했던 엄마들이 아이들이 어린이집과 학교에 간 사이 우리 집에 와서 작업을 배우며 같이 일했다. 일을 도와주는 동료 엄마가 늘면서 근처에 월세를 주고 작업실을 얻었다. 일을 분리하자 작업은 더 효율적으로 진행되었다. 10년이 지나자 직원도 생기고 파트타임으로 일해주는 엄마들도 더 많아졌다. 회사는 반만 사용했던 작업실을 전부 사용할 만큼 커졌다. 작업실을 얻고 직원들과 일을 분담하자 나에게도 여유가 생기면서 남편과의 갈등도 눈에 띄게 줄었다. 나 혼자 다 해야 한다는 욕심을 버렸더니 일과 삶의 균형을 찾고 혼자서는 불가능했을 일들을 함께 이뤄낼 수 있었다. 3. 매출 하락의 위기가 찾아오다. 직원이 늘면서 나 없이도 사무실이 잘 돌아갔다. 아침에 주문만 확인하고 제작은 직원들에게 맡겼다. 그런데 어느 순간 매출이 줄더니 곤두박질 쳤다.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할지 막막했고 이제 망한 건가 하는 생각만 들었다. 찬찬히 판매 사이트를 들여다보자 문제점이 보였다. 가장 큰 문제는 제품의 다양성이 부족하다는 것이었다. 앨범 하나에만 의존해 매출을 늘리기는 어려웠다. 일반 사진까지 보관할 수 있는 큰 앨범을 제작했고 다이어리, 탯줄 보관함, 원목 배냇함도 개발했다. 그러자 주문이 늘고 매출이 서서히 회복됐다. 매출 하락의 위기는 돌이켜보면 축복이었다. 그 고통스러운 순간이 없었다면 상품 다양화는 꿈도 꾸지 못했을 것이다. 앞으로도 위기가 찾아오겠지만 두렵지 않다. 그 위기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새로운 기회임을 알기 때문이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용기이다. 주저하지 말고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 보자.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것이다. 워킹맘 창업 고군분투기. 두 아이를 키우며 쇼핑몰을 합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